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스엔알에서 또 영상을 키게 됐습니다. 장 보느라 영상을 찍지는 못했는데 이 물건들은 전부 다 나가 지점으로 갈 예정입니다. 선풍기랑 음료수랑 청소 도구들, 아직 부족한 게 너무 많아요. 음료수를 에스엔알에서 사야 되기 때문에 온 거고요. 대충 생각나는 것만, 급한 것만 이렇게 집었고, 본인의 파트에 필요한 청소용품들이나 비품들을 구매하게끔 돈을 나눠줘서 드래곤볼처럼 사오게끔 할 예정입니다. This out.
Our grocery over than me.
음.
<laughs>
Money 있어요?
Ako?
어.
I have GCash.
아, GCash. 이거 pwede GCash diri? Wala GCash diri. Return.
How to return? Just leave. <laughs>
전기가 없어가지고 고기랑 냉장, 냉동식품들은 지금 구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전력공사에서 나와가지고 전기를 설치해 주시면 그때 저희가 setup을 할 예정이고, 냉장고가 필요 없는 비품들을 다 채우고 오늘 대청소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we need to check our employee still waiting for us or finding other job.
Yeah, that's very important.
나가 좀 도착해서 영상 키겠습니다. 가자!
가자!
문사?
가자!
문사? 나가 도착했습니다. 오는 길에 안 좋은 소식이 있어가지고 크리스틴이 또 결근입니다. 애기 아프다고 두 시까지 출근하기로 했는데 두 시 넘어서도 출근 안 하길래 전화해보니까 노래방인 것 같아요. 아, 오늘 일요일인데 주말마다 이래버리니까, 크리스틴 뒷집이 토요일 일요일마다 술 잔치를 벌이니까 참새가 방앗간을 못 지나간다고 또 똑같은 일이 발생돼버렸네요. 전화해가지고 엄청 화를 냈는데 바로 출근한다고 그러고 전화를 끊었는데 아직까지 연락이 안 됩니다. 정말로 그만둘라나 봐요. 저도 이제 더 이상 잡을 힘이 없습니다. 다른 직원들한테도 면목이 안 서고요. 캔디스도 지금 많이 슬퍼해요. Ali, ali tanan.
Asa, Ma'am Eve? Gipagnan ta, sir? Wa man tay. Wala lagi tay electric.
여기는 탈리사이 근처에 있는 홈빌더입니다. 식자재 빼고 모든 물품들을 이제 다 구매를 하려고 왔습니다. 이렇게 다 저희가 산 물건들이에요. 아마 공구가 조금 돈 많이 들 거예요. 드라이버랑 펜치랑 간단한 거는 가게에서 고칠 수 있게끔 tools를 사줘야지, 이거 안 사주면 평생 안 고치더라고요. 왜 안 고쳤어? 그러면 드라이버가 없어요, 사장님. 드라이버를 살 생각을 안 해요. 그래서 처음에 세팅할 때 싹 다 사주면 좋습니다. 대신에 사줄 때 꼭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잊어버리면 안 된다고 신신당부를 해야 돼요. 막 사줬더니 막탄은 공구가 하나도 안 남았습니다. 근데 달리사이는 세팅할 때 신신당부를 해놓으니까 아직까지 공구들 잃어버린 게 거의 없습니다. 말 한마디 차이예요. 요거는 지금 시스템에 안 찍혀 있어서 일단 오십만 원 내고 요것만 따로 계산하는 걸로 했습니다. This Lapu-Lapu employee sending to Christine house now singing.
Ano?
와, 진짜 대박이다. And then she texts me, I'm shy, that's why I cannot answer, but now singing.
Not kuan ba? Really not worthy. How many times already this stress ba?
아, 아 지금 정신병 걸릴 것 같습니다. 아, 크리스틴하고 인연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더 이상 뭘 해줄 수가 없어요. 술만 먹으면 그래버리니까. 제가 직원들한테 되게 엄한 사장인데 이번에 또 넘어가주면 정말 이거 아, 눈물 날라 그래요. 결국에는 저희 누나가 크리스틴 집 찾아갔는데 앉아서 뭐 노래 부르고 있었다 그러고요. 그만둔답니다. 가게에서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집안 사정으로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서 그렇다고 얘기를 하네요. 한식당에는 당분간 취업을 안 한다는 조건 하에 퇴사를 받아줬고요. 크리스틴이 그 부분은 약속을 지킨다고 했고요. 여기가 어디냐면 사 호점 일 층에 있는 리촌벨리 레스토랑인데 여덟 시에 문 닫는다 그래가지고요. 이따가 직원들 밥을 못 챙겨줄 것 같아서 밥 먹고 다시 올라가서 청소를 하려고요. 음료수도 먹고 밥도 먹고. 아, 힘들어. 열심히 청소하고 정리하고 지시하느라 제가 영상을 하나도 못 찍었습니다. 이거 컨텐츠인데 컨텐츠 그냥 날려버렸어요. 삼 호점 정산하러 왔습니다. 전기가 안 들어와서 임시전기를 쓰느라 환풍기도 없고 에어컨도 없으니까 어마어마하게 더워요. 와, 딸리사이 오니까 천국 같습니다. <laughs> 오늘 딸리사이는 장사가 잘 됐다고 하네요. 이 호점이 매출이 반토막이 나가지고 많이 힘든 상황인데 그래도 딸리사이가 매출이 줄어들지 않고 꾸준하게 손님들이 들어와줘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딸리사이를 하기를 잘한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만류를 했는데 지금은 저한테 신의 한 수가 됐습니다. 나가점도 오픈하자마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동업자분께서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나가점 오픈하면 계속 붙어 있으려고요. 에지한테 방금 전화했는데 에지 발이 통통 부어 있더라고요. 복귀하려면 멀었습니다. 에지 maybe three months more 해야 될 것 같아요. 크리스틴 anyway 단갈 교육 중인 주방장들을 빠르게 집중 교육해가지고 마스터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크리스틴 빈자리 타격을 안 받으려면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기 때문에 크리스틴과 저의 인연은 여기까지고 백 명의 직원들이 있기 때문에 그 직원들 위해서라도 힘내서 다시 가게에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집에 가고 싶다. 너무 피곤해. 다시 가게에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레테, if you are day of who handling here? 안 돼. 지스타도가 cook 오케이라는데 handling에 kitchen이 안 돼. 너무 experience 가만히라서 안 돼. 여튼 오늘 청소하고 왔고 내일 아마 한 번 더 가야 될 거예요. 직원들 열한 시까지 출근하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열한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대청소를 계속 이어나가야 됩니다. 청소를 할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내일 에스엠 가가지고 한국에서 못 산 집기들을 좀 구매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내일은 캔디스랑 에스엠에서 쇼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Where choco? Where choco yo? Not many. Where choco my heart? Candy shopping choco.
홀 나가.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스엠에서 또 영상을 켰습니다. 담비가 요즘에 미술학원을 못 가고 있어요. 온라인으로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근데 저희 집에 장비가 없다 보니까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장비를 사야 다시 미술학원을 다닐 수가 있는데, 와, 팔십오만 원 정도 하네요. 요게 십삼 인치고 요게 이십이 인치고 요게 십이 인치거든요. 아, 고민된다. 기왕 해주는 거 엄청 크고 좋은 거 해주고 싶은데, 근데 아직 애니까 이게 맞겠죠. 이걸로 그냥 결정할게요. 그리고 나중에 고급진 거 필요하면 이걸로 업그레이드 해서 사주는 걸로. 아빠가 되고 사장이 되려면 <laughs> 힘든 것 같아요. 하루 종일 일만 하네. 아이씨. 가자!
가자!
다사!
<laughs>
아이고, 무슨 백화점에 에스컬레이터가 아직 작동을 하네. Franchise owner very comfortable. Only sit down and waiting. 이게 big size지?
Tulo ka dagko, tulo ka gagmay.
If gamay nice seaside, I will send my worker there. Palihog ko checking. 큰일 났네. 재고가 없어서 완벽하게 똑같이 맞추지는 못할 수도 있겠습니다. 원래 blender.
Blender natay Breville, sir. This one is twenty-three thousand, nineteen thousand, we have eleven thousand.
And then garlic, para garlic.
Ah, we advise this one.
하나.
Kini dako pwede ra gyapon sa motor pero mas pino na siya kung pino garlic nimo.
응.
Kini, nindot.
하나 lang.
Kini mo ha?
응, mahal is good. <laughs>
Yes, mahal is good.
What's the different?
This one is big motor, two thousand watts, one thousand one hundred watts.
음, 좋은 거 사줘야지 고장이 잘 안 납니다. 돈만 쓰고 이상한 거 사주면 고생만 하더라고요. How much?
twenty-two thousand, less ten.
아, 오십오만 원이네. Excuse. Palihog ko duha. 제 경험상 뭐든지 약간 더 비싼 걸 사야 오래가요. 애매하게 돈 아끼겠다고 조금 싼 거 사버리면 일주일도 안 돼서 고장나더라고요. 한국이랑은 quality가 많이 차이 나는 제품들이 많아서 항상 조심을 해야 됩니다. 거의 다 샀는데 이거 작은 사이즈가 세 개 필요한데 없어서 시사이드 에스엠까지 다시 가가지고 세 개를 더 사야 됩니다. 그래도 전화로 연결해서 다른 지점 에스엠에다가 물어보니까 이게 지금 팔 리터짜리거든요. 오 점 오 리터짜리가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가서 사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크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노력만 하면 살 수 있는 것들이라 다행이고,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한데 없으면 어떡하나 지금 멘붕 와가지고 한 시간 동안 앉아 있었거든요. 다행히 해결이 된 것 같아요. 아, 힘들다. 배고파. 알바이 빤.
Uy, wala ko ikabayad. Do not left me. Kay mapriso ta.
어, 아니 지카시 있어. 어, 너무 배고파요. 빵 쪼가리라도 하나 사와야 되겠다. 갔다 올게 해주세요. 배가 고파서 빵 안 먹으면 기절할 것 같아요. 일단 무조건 빵 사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배고파. 이건 뭐지? 아, 와플? 아, 이거 먹어야 되겠다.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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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laughs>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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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Yes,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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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How much, ma'am?
와플 여섯 개에 만 원 정도 합니다. 새로 보는 브랜드인데 뭔가 있어 보여요. 박스에도 담아주는 거 보니까. 오, 배고파. 빨리. 와플 샀으니까 이제 캔디스한테 갑니다. 아, 사고 나니까 만주집이 보여. 이것도 사갈까? How much 만주? 어, kana one box. 어, 어, kana one box. 네, 안녕하세요.
one hundred ten.
One hundred ten, 어, sakto na. Salamat. 어. 지수야, gutom gutom. Dali.
What's inside?
My love.
Ay, wow.
어. 저희는 여덟 시인데 아침 먹고 아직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와, 진짜 맛있다. 아이고, Ginoo ko nimo. 이게 뭐야, 디스야. 시사이드 에스엠으로 가자.
가자.
에스엠 시사이드 왔습니다.
Hi, good evening.
어.
Almost closing time.
<laughs> 나는 쇼핑할 때 제일 좋지?
<laughs> Mm.
Stress out이지?
Oh.
It's not your things.
It's not my thing.
오늘 한 오백만 원 썼냐?
Only two hundred thousand.
아, 멋있다 너. 에스엠 시사이드에서 또 이만큼 샀네요. 크게 생각나는 것만 샀고요. 세팅을 하면서 모자라는 게 있으면 체크를 해가지고 다음에 장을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시뮬레이션을 돌려가지고 오픈을 했다는 가정하에 dry run을 해야 확실하게 뭐가 부족한지 나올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산 게 있으니까 대략적으로는 거의 구색 갖춰줬다고 봅니다. 아유, 나가 좀 도착했습니다. 직원들 오늘 아침 일찍 와가지고 아직까지 저 기다려주고 있습니다. Go derecho! Balik na balik! 어, 배고파. 또 배고프네. 이거 하고 딸리사이점 가가지고 양념 소스 포스팅을 해야 됩니다. 사 호점에다가 납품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 각 양념 소스 일 킬로그램당 얼마가 드는지 체크를 해서 가격을 매겨놔야 공급을 할 수 있으니까요. Today construction worker coming or really no one coming? 아, 다 깨끗하네. 나가가서 물건 산 거 내리고 직원들 내일 휴일 줬습니다. 내일 아마 전기 들어오고 나면 저희가 다음날 dry run을 할 건데 씨씨티비랑 뭐 나머지 작업들도 빨리 끝내서 빠르게 오픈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마무리 되겠죠? 아, 제발 내일은 좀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딸리사이 도착했습니다. 딸리사이는 오늘 정산만 하고 세부로 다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워낙 직원들이 딸리사이는 잘 관리해줘가지고 이, 삼 일 신경 안 쓴다고 전혀 문제가 안 생깁니다. 로이롤, kumusta karon? How many customer?
two hundred thirty pa.
two thirty? Normal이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요. 크게 이슈가 없어가지고 재미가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리스야, 마무리해야 돼. 바빠 바빠. 왜 왜 왜?
Pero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깜짝이야.
Bye-bye.
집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담비가 기다리고 있네요. 저는 왜 담비가 기다리고 있는지 압니다. 왜냐면 제가 아까 전에 탭을 샀거든요. 이렇게 마중 나온 일이 없는데 참. 음...
I will not try.
Very shocked mo. I thought I will not.
어, 과.
Oh my god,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
Oh my god!
가자, unboxing 하러 가자.
Unboxing.
아, 이 맛에 돈 법니다. 담비 눈이 그렁그렁 하면서 감동받으니까 이 맛에 진짜 돈 버는 것 같아요. 보자, unboxing 해봐.
Yes!
Mahal, uy, mura laptop.
Laptop?
어, mahal kayo.
Oh! That's expensive.
음,
That before.
어,
Oh, sige ma. Okay ah, it's fine. It's fine. I will not fight you. What's your order?
어.
J O? Okay. <laughs>
이거 포스 아니야. 뭐 피오에스처럼 하고 있어.
J O bulgogi? Okay, sir.
응, 응.
Bayad. Go out. <laughs> Go out ko, Jud. I am much better cameraman than my papa.
담비.
Hmm? Oh, your t-shirt.
담비한테 다 세팅해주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줬습니다. 이거 뭐야? Why you put this on?
Hannah did that. Hannah did that, not me.
아, my god.
I did not give them permission, ha? Mo bitaw mo, pagsud na ko sa akong kwarto kay nagbutang-butang na sad na sila mga stickers mo.
아,
Ako, ha? What are you doing?
그냥 새 거 사줬는데 해나가 그랬어?
Did not finish. Oh, one stickers from her sister.
오, grabe, 왜?
<laughs> Bling.
Anyway, already you know setup, diba?
Oh.
Tomorrow I'll check what you're drawing.
Oh, okay.
어, bye bye.
Bye. I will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Bye bye.
아빠 고맙습니다 안 해?
Thank you.
아,
Thank you.
보자. Your first day?
Oh.
음, without teacher?
Without
아, 뭐야 이거?
sign, I don't care.
<laughs> 아빠 운동하러 간다. I work out.
Okay.
음, 구독과 좋아요. 네.
Ayaw lang si Mama.
어, 구독과 좋아요.
Si Mama lang.
Sige lang.
I already did it last vlog.
Ba, pag nga ba? I'll delete yesterday. Sige, go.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Bye bye. Oh.